이천이십오 년 구월 닭띠에게 찾아온 대박의 시간, 화려한 등장이 성공을 부른다. 눈부신 자신감과 완벽주의를 지닌 닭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당신의 타고난 능력이 가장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마치 새벽을 알리는 달개의 우렁찬 울음소리처럼 당신의 존재감이 주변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새로운 기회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달에 당신은 사회적 활동이 많아지고 당신의 노력이 드디어 세상에 인정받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글은 구월 한 달 동안 닭띠 여러분이 마주하게 될 기회와 그 기회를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만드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구월, 닭띠에게 찾아온 자신감의 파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닭띠에게 외부적인 활동과 성취가 중요한 달입니다. 당신의 꼼꼼함과 책임감이 돋보이며 당신이 속한 그룹이나 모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주저하지 말고 당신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그 에너지가 더 큰 성공을 불러올 것입니다. 재물운 네트워크 확장이 부를 부른다. 닭띠는 타고난 사교성과 빠른 판단력으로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당신의 활발한 대인 관계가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네트워크를 통한 투자 기회. 구월 중순경에는 지인이나 새로운 인연을 통해 좋은 투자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주식, 새로운 사업 아이템 등 당신의 직관을 자극하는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빠른 판단력과 분석력이 결합된다면 남들이 망설이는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달의 닭띠는 충동적인 결정에 휘둘릴 수 있으니 충분한 조사를 거치고 믿을 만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수입의 다각화. 구월에는 당신의 뛰어난 능력 덕분에 새로운 부업이나 프리랜서 활동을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열정과 능력을 인정받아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수입을 얻을 수 있죠. 당신의 재능을 활용하여 새로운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시작이 나중에는 큰 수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출의 통제. 긍정적인 기운이 강한 시기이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피해야 합니다. 닭띠는 한번 꽂히면 지갑을 쉽게 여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월에는 한 달 예산을 다시 점검하고 필요한 곳에만 돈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당신의 현명한 소비 습관이 재물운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직업은 열정과 추진력이 당신의 무기. 닭띠는 강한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조직 내에서 깊은 신뢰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당신의 이러한 장점이 직업적인 성공을 이끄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에 도전. 이달에는 당신이 묵묵히 수행해왔던 업무나 프로젝트가 빛을 발하며 상사나 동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꼼꼼함과 책임감이 돋보이며 그에 따른 승진이나 보직 변경 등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칭찬해주세요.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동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동료와의 협력, 새로운 시너지. 혼자서 모든 짐을 지려고 하지 마세요. 구월에는 동료들과의 협업이 당신의 업무 능력을 배가시킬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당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우직함이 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팀원들과 함께하는 점심 식사나 가벼운 티타임을 통해 더 깊은 신뢰를 쌓아보세요. 특히 당신의 조용하고 진중한 성격은 활발한 성향의 동료와 좋은 보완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전문성 강화, 미래를 위한 투자. 당신의 분야에서 더 깊은 전문성을 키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구월에는 관련 분야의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 과감하게 투자하세요. 당신의 꾸준한 자기개발은 당신의 커리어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달에 배우는 모든 것이 당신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쌓여 언젠가 큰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 책임감이 강한 닭띠는 때때로 일에 매몰되어 자신의 삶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구월에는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퇴근 후에는 업무와 관련된 생각을 멈추고 온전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애정은 진심을 보여주세요. 닭띠는 한번 마음 준 사람에게는 끝까지 충성하는 관계의 수호자입니다. 이천이십오년 구월에는 당신의 진심이 빛을 발하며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솔로 닭띠 구월에는 당신의 진중하고 성실한 매력이 이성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화려한 만남보다는 마음이 맞는 사람과의 진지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켜 보세요. 소개팅이나 지인과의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작은 배려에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당신의 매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특히 당신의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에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활발한 모습을 보이려 하지 말고 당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플 닭띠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때문에 소홀했던 상대방에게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진심이 담긴 편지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두 사람의 추억이 담긴 장소를 다시 방문하거나 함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전달될 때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특히 상대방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당신의 모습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건강은 충분한 휴식이 답이다. 닭띠는 강한 체력과 인내심을 가졌지만 때로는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스트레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충분한 휴식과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습관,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해 불규칙해진 생활 습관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매일 꾸준히 운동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조깅이나 스트레칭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월에는 날씨가 좋아 야외 활동을 하기 좋은 시기이니 산책이나 등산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세요. 마음 챙김의 시간, 복잡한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명상이나 요가 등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트레스를 제때 해소하지 않으면 소화불량이나 두통 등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일을 찾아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건강이 가장 큰 자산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닭띠를 위한 구월의 조언, 유연함을 더하라. 닭띠는 우직하고 성실하지만 때로는 고집이 세고 융통성이 부족하다는 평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닭띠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은 바로 유연함입니다. 새로운 시각을 열어라. 모든 것을 당신의 방식대로만 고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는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식을 제안받으면 일단 열린 마음으로 들어보고 장단점을 분석해보세요. 타인과의 소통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보수적인 성향 탓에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월에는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꾸준함과 유연함이 결합될 때 상상 이상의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노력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고마워. 덕분이야. 같은 따뜻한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감정 표현이 서툰 당신이지만 작은 노력만으로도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구월 닭띠가 반드시 해야 할 것, 감사하는 마음 갖기. 당신은 타고난 행운을 가졌지만 그 행운은 당신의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도움 덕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당신을 도와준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 평소 감사했던 사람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편지를 전해보세요. 당신의 진심이 담긴 작은 표현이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진심 담긴 한마디, 고마워, 덕분이야 같은 진심이 담긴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닭띠의 구월을 위한 긍정 주문. 나는 자신감 있고 유능하다. 나의 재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나아갈 것이며 나의 삶은 풍요로워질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것이다. 이 주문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외쳐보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닭띠 여러분의 삶이 행복과 성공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